최근에 올라오고 있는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어제자 블룸버그 대문짝만한 기사였는데 지금 뭐냐? 예, 이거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실적인데 실적이 올라가고 있다. 어닝 전망치가 여기저기 예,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지수가 약간 내려왔습니다만 뭐 또 끌어올리지 않겠나 생각이 드는 거기 때문에 예, 실적이 또 작년에 올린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쨌거나 중요한 건 다음 주 이어지는 테크 기업이기 때문에 같이 보시면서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금융주인데요. 금융주가 뭐 JP모건 체이스, 뱅크 아메리카, 시티, 웰스파고까지 많이 올라갔는데 최저 35%에서 1년 또 올라간 게요. 아, 작년 참 10월부터 올라간 게 35%에서 50% 올라갔기 때문에 이 정도면 지수 대비 많이 올라간 거야. 지수 대비 2배, 3배 올라갔기 때문에 오늘은 좀 잘 나와도 빠진다. 예, 예, 간단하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융주 굉장히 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금융주에 관심을 갖자고 했는데 금리 인하가 온다고 생각하고 했는데 좀 아닌 것 같아갖고 조금 하락을 또 기여한 게 아닌가 그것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했던 금값인데 금값 선물이죠. 선물인데 올해 6월 그 선물인데 봤더니 갑자기 급등했어요. 여기서 이렇게. 근데 딱히 뭐 제가 찾아본 바에 의하면 이 얘도 거의 기사가 없더라고. 왜 정확히 모르더라고 이유를. 근데 어쨌든 올라가고 있고 그 저번에 얘기했던 건데요. 왜 올라가냐? 역시 중앙은행의 금 매입이었다. 금 매입하는 막대가 그렇거든요. 최근에 많이 매입하고 있죠. 그래서 약간 수급적으로 좋아지는 모습 보인 게 올린 요인이 아닌가 싶고요. 국가별로 보게 되면 뭐 중국이 가장 많이 매입하고 있고 그다음에 폴란드 쭉 이어지고 있는데 뭐 이런 나라가 일조하고 있다는 거죠. 특히 뭐 중국 당황했습니까? 중국은 뭐 실제 실물 금을 많이 사고 있으니까 이 개인들도 중국 진짜 금을 되게 좋아하죠. 글쎄 왜 좋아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좋아하고 있고 폴란드까지 그다음에 싱가포르까지 금을 매입하고 있다고 설명도 드리고요. 이걸 매입하는 연도를 보게 되면요. 2023이 빨간색이지 않습니까? 가장 오래 진짜 많이 매수한다. 많이 매입한다. 금을 주로. 갑자기요? 그러니까 갑자기라고 하지만 뭐 달러가 워낙 높아지고 있고 달러보다는 금을 가져가는 게 아닌가 싶고요. 그 다음에 또 안전자산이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전쟁이 많다 보니까 더 관심이 커지는 게 아닌가라고 좀 보여집니다. 해서 최근에 매입하고 있는 상황을 보게 되면 실제 ETF는 점점 내려와요. 예, ETF, 파란색 ETF입니다. 실제 금, 실물 금을 매입하기 때문에 지금은 적어도 실제 금을 많이 매입하는 게 아닌가 보여주고 있고, 그 지난번에 제가 얘기한 것처럼 그때 나왔던 미국 지질조사국인가에서 발표했던 그 금에 대한 그 뭐죠? 뭐라고 그러지? 그거? 금에 대한 그 뭐라 합니까? 끝나는 거? 예. 저기 채굴 안 되는 거 뭐라고 하지? 갑자기 단어가 생각 안 나네.
이사님, 저 금 저기 끝나는 거, 더 이상 안 나오는 거. 예. 아, 즉 고갈 연도가 <laughs> 이야, 진짜 고갈이 왜 생각나지? 2041년이니까 그것도 또 그 이유가 아닌 거 아닌가? 2041년 제가 지금 보여드렸죠? 이거는 주요 IB가 아니고 미국 정부가 발표한 겁니다. 추측한 거죠. 근데 이것도 뭐 매번 하는 거니까 진짜인지 아닌지 가보면 좋은데 2041년이면 저하고 이사님은 확인할 수 있겠죠, 그거? 그죠?
네, 근데 뭐 석유도 고갈된다 그래놓고 뭐 막 나오던데 뭐 어디선가 어디선가 또 뭐 금이 또 어디서 막 나올 수도 있죠.
네. <laughs> 예, 그래, 예, 그래 보이죠? 예, 그치? 예, 2041년 후에 제가 요때 가서 한번 같이 그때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뭐냐면 새로운 가격에 대한 시대가 열렸다. 예, 이렇게 한번 이렇게 뭔가 추세가 뚫게 되면요, breakout 되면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매우 좋아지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바로 주된 오늘 주제인데 이거죠. 애플 단기 바닥인가? 골드만삭스의 보고서 잠깐 말씀드립니다. 골드만삭스는 참고로 애플 되게 좋아하는 IB니까요. 염두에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올라갔던 거 차트를 분석해봤더니요, 이런 겁니다. 갇혀있는 박스권의 하단을 치고 올라온 정도, 이렇게 올라온 정도? 그렇게 많이 올라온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고점이 200이고요. 200, 저점이 160, 70이니까 여기니까요. 잠깐 치고 올라왔다, 이렇게 올라왔다. 아직 갈 게 뭔데? 해서 이제 이거를 갖고 풀이한 건데 같이 빠르게 좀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골드만 얘기하고 있는 실적 EPS인데 5월이라 실적 나오죠. 추정치는 1.53인데, 아니, 이거 아닌데, 이거 잠깐 잘못했네. 아, 여기 나오네. 1.51 대비 1.53 추정한다. 예, 0.02달러를 더 잘 나올 거로 예상하는 겁니다. 비트한다. 비트 할지 모르겠지만 올해 원래 잡았던 추정치가 더 올린 거죠. 2센트 올린 게 주된 내용이고, 그 다음에 가장 안 좋은 게 뭐냐면 항상 전망을 낮췄거든요. 근데 최소한 전망을 물론 발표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전망을 나쁘게 얘기하지 않을 것이다. 해서 원래 이번에 나온 시기가 실적 시기가 얼마냐면요. 회계연도 2024 2분기입니다. 2분기. 애플은요. 그래서 3분기 전망은 대체 양호할 걸로 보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물론 발표 안 하면 끝이지만 상황을 봤을 때 절대 부정적 얘기 않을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WWDC에 대한 기대감, 그 다음에 AI 이니셔티브를 공개했는데 아까 얘기한 대로 맥이 이번에 한 게 그 5개월 전에 했던 M3 아니겠습니까? 근데 조만간 M4를 또 해서 선보일 거로 보인다는 거 말씀도 했고, 아이폰 16에 대한 기대감이 있으니까 중요한 게 뭐냐? 지금 단기적으로 진입할 시기다 라고 얘기했고요. 그래서 모든 걸 봤을 때 12개월 목표 주가는 226이다.
괜찮죠? 괜찮습니다. 현재 170이니까요. 꽤 있죠, upside가. 그래서 여러분들 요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플 주주분들은. 네. 그래서 좀 더 다양한 차트가 나오는데 보겠습니다. 일단은 애플 전체 매출은, 아이폰 매출은 올해가 바닥이다. 올해가 바닥. 예. 내년부터 올라간다는 거. 예. 올라간다 합니다. 골드만은요. 예. 좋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지 않았습니까? 올라간다는 게 얼마나 좋은 소식입니까? 보시고 또 한 가지는 현재 buyback 배당이 980억 달러. 여기까지 작년도에 80억인데 이제는 1200억 달러, 1250억 달러, 1450억 달러 올라 커지는 모습 보여갖고 주주한테 상당히 도움이 된다는 거. 사실 주친화 정책이 가장 또 앞적인 기업 아닙니까, 애플이? 사실은 주친화 정책이 거의 끝판왕이죠, 애플이. 그래서 올린다 그러면 올해 나쁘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아까 얘기한 대로 바닥이다 하고 있는데 갑자기 또 주가 올라가니까 진짜인가 싶기도 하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